표준지 비율, 표준지 개수 문제, 이거는 산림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냐 없냐를 확인하는 문제로서 꼭 챙겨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너무 어려운 문제에 막 머리 싸매고 하지 마십시오. 이런 쉬운 문제들부터 마스터를 하고 나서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야지 되겠습니다. 쉬운 문제 틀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자, 그러면 표준지가 뭔지, 표준지 개수가 뭔지 보겠습니다. 일단 기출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임분의 면적이 오십오 점 팔 헥타르, 표준지 비율이 삼 퍼센트, 표준지 면적이 이십 곱하기 이십 미터일 경우 표준지 몇 개가 필요한가? 필답에서는 말이죠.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를 굉장히 짧게 냅니다. 설명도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그러면 오십오 점 팔 헥타르의 표준지 면적이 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 곱하면 표준지 면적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다시 표준지 면적이 이십 곱하기 이십 미터래요. 여기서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표준지 비율이 표준지 면적 아닌가요? 표준지 비율은 표준지가 전체 면적에서 차지하는 전체 표준지 크기라는 겁니다. 그러면 표준지 면적이라는 거는 거기서 더 잘게 쪼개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표준지 비율 안에 있는 것을 표본조사기에서 작게 잘게 나눈 거지만 그것 또한 한 번에 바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도 잘게 나눠서 한다는 거죠. 필답 시험 말고 작업형 시험 치러 갈 때 야장에 가면 뭐 스무 그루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백 그루가 표준지 크기라면 이십 그루씩 다섯 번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이십 그루가 표준지 면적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앞에 헥타르로 물어봤기 때문에 헥타르로 또 나눠야 됩니다. 헥타르 크기에서 헥타르 안에 있는 표준지 면적을 가지고 나누면 표준지가 총 몇 개인지 나오겠죠. 그러니까 표준지들이 모여서 표준지 비율 안에 있는 전체 크기가 된다. 이렇게만 쏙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십 곱하기 이십, 이건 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헥타르로 변환시켜야겠죠. 그 부분만 확인하시고 문제를 풀면 바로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원래 있던 대상이 되는 총 면적에서 표준지로 쓸 면적을 쏙 뺍니다. 그게 삼 퍼센트. 그러면 그 삼 퍼센트 면적에 표준지 몇 개를 넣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게 관건입니다. 여기서 표준지 비율이 삼 퍼센트니까 표준지 면적인 이십 곱하기 이십 미터가 삼 퍼센트라고 착각하기 쉽다는 거죠. 조사할 대상이 삼 퍼센트만 똑 떼내자고요. 근데 여기 문제를 보면 문제만 봤을 때, 하지만 표준지 면적은 표준을 가지고 있는, 표준적으로 우리가 조사할 부분이 표준지입니다. 그래서 표준지 비율 안에 표준지 면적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여러 개가 있다. 그래서 이십 곱하기 이십 나누기 만 헥타르로 변환해서 확인해 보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너무 쉽죠? 이런 거 하나하나씩 몇백 개 되는 거 마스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 아니면 두 번, 세 번 꼴 문제, 이런 문제로 넘어가면 합격은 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또 뵙겠습니다.